해양수산부의 부산 이전이 가시화되며 부산 부동산 시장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학군지, 신축 대단지 중심으로 문의가 늘고 있어 부산시는 전월세 담합, 허위 매물 중개 등에 대한 특별 단속을 실시했습니다. 지난 9, 10월 부동산 중개업소 66곳 대상 합동 점검 결과 공인중개사법 위반 의심 사례 4건이 적발됐습니다. 2건은 무자격자 중개행위 의심건으로 특별사법경찰이 수사 예정입니다. 해수부 임시청사 예정지인 동구 IM빌딩, 협성타워 주변을 집중 점검했고 전월세 담합 우려 지역도 조사했습니다. 부동산 전문가들은 도시철도 1호선 라인을 따라 해수부 이전 효과가 나타날 것으로 예상합니다. 동구, 서면은 물론 연제구, 동래구 등 주거 선호 지역으로 전월세 및 매매 문의가 증가 추세입니다. 해수부 이전은 공무원 이주를 넘어 관련 기관, 기업 유입을 촉진, 부산 부동산 시장에 긍정적 영향을 줄 것으로 전망됩니다. 다만 해수부 이전 효과가 일시적일 수 있다는 신중론도 있습니다. 하지만 2025년 하반기 부산 부동산 시장은 전환점을 맞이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해운대구, 수영구, 동래구 등 동부산권 주거 선호 지역 중심으로 가격 상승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